그리고 얘는 홈입니다. 얘가 <laughs> 이렇게 할 얘기가
죄송합니다.
되게 다른 많은 감독님들이랑 같이 있었거든요. 아껴두고 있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감독님들이 많이 디엠을 주셨어요. 너무 잘 봤다고, 감독님 고맙다고. 요새 이런 음악, 그냥 긴 음악도 잘 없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
우와.
저도 좋아라 하는 동생들이나 친구들 감독들이 좋아라 해주면 그래서 속으로 아, 그래도 열심히 해서 다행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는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
좋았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우리끼리만 좋고 우리끼리 막 우리끼리 막 이거 했지 막 이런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진짜 처음에 호빈 감독님이랑 님의 인망 인덕으로 함께 작업을 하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막 계속 뭔가 타이밍이, 그리고 요 자리에서 첫 미팅을 했고, 아 역성에 대한 막 이런 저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아 이분이랑 하면 진짜 좋겠다라고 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어쨌든 이게 왕관을 쓰지 않은 자들의 이야기고 잡음들의 이야기인데, 감독님이 저한테 제가 여기 앉아 있었는데 이랑 하면 훨씬 더 입체적인 뮤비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 표정 관리는 조금 가오잡고 있었습니다.
네, 스키조 팬이었어요.
이제 감독님이 얘기해 주시죠.
그러고 나서 음악을 들었는데 더 큰일 났다고 생각을 했어요. 약간 창 같은 음악이었어요. 공격적인 음악일 수도 있겠다. 근데 뭐 제일 처음에 든 거는 아, 금년에 제가 만들어야 될 작업 중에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분들 데리고 어디든 나가야겠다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어쨌든 나간다는 거는 우리가 흔히 보던 그림 말고 좀 다른 그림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, 일본에 생각했던 거는 자연 때문이긴 했어요.
음. 음.
근데 우리나라의 자연은 사실 너무 에너지가 큰 되게 파릇파릇한 자연인데, 그런 데다가 사람들을 좀 찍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었어서 제안을 드렸는데 다행히 흔쾌히 좀 허락을 해주셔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
뭔가 이렇게 이미지, 아 이런 뮤비가 되겠구나를 사실 한 장으로 이렇게 요약을 해주셔서
네, 짧고 잘 말해보겠습니다.
앨범의 키포인트 세 개의 노래를 드렸어요. 역성이랑 끝을 거슬러랑 들신말을 미리 드리고.
기, 이거 콘티 짤 때부터 생각은 해두긴 했는데 이제 노래가 아무래도 좀 길다 보니까 비디오가 나오면은 제안을 드려야겠다. 왜냐면 그냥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앞에다가 또 비디오가 늘어, 길어지면 안 되니까 생각을 하고, 분들이 다 여기 있어요. 찾아와서 봐주세요. 여기 다 있습니다. 라고 저는, 저는 제작자의 입장에서고, 아마 <clears throat> 승윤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안 보이는 너네들이 잠깐 지나가는 것들이 잡음들로 또 표현이 되고, 뭔가 개요가 없이 막 이것저것 들쑥날쑥한 음악들로 좀 표현해 주세요 라고.